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1장 24절에서 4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24절에서 47절까지 구약성경 161쪽입니다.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보고 있는데 그냥 제가 봉독할 때 가볍게 읽으시면서 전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붙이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도 딱 두 가지잖아요. 이 시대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전염병은 굉장히 무서워요. 하나님의 심판 중에 하나가 이 전염병인데요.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로 다른 것들이 그 악한 질병이나 이런 것들이 옮겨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의사의 처방 혹은 정부의 처방, 그것이 이 나라의 백성의 왕이신 하나님의 처방입니다. 그걸 꽤나 상세하게 해놨고요. 또 하나가 있죠. 그 다음은 신앙이에요. 신앙의 반대는 죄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려고 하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트리는 이 전염된 이 악한 질병, 그리고 또 하나는 죄죠. 죄가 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오염되지 않도록, 몸도 그렇고 영혼도 그렇고 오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처방이다. 가장 중요한 건 환자가 의사의 처방을 받고 그대로 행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처방을 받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정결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는 들짐승, 짐승들 중에서 어떤 것은 부정하고 어떤 것은 정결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지만 도무지 우리의 상식으로는 그렇게 명확하게 구분이 되지 않죠. 오늘은 사람이 먹지는 않았지만 실수로 부정한 것들을 만질 경우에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세 가지 경우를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부정한 짐승의 주검을 만졌을 경우, 또 하나는 땅에 기어다니는 짐승의 주검을 만졌을 경우, 그리고 정결한 짐승의 주검을 만졌을 경우였어요. 어느 것 하나든지 부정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오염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아무도 이렇게 길거리 다니면서 죽은 짐승들을 만지지 않아요. 산 것도 안 만지는데 만지지 않죠. 그러니까 별로 와닿지는 않아요. 모든 지금 짐승의 주검은 부정하기 때문에 정결한 짐승의 주검을 만져도 부정하게 됩니다. 다만 고기로 쓰기 위해서 살아있는 짐승을 도살하는 경우에는 괜찮죠. 그렇지만 그것도 조심해서 해야 되겠죠. 자연적으로 죽은 짐승을 만졌을 때는 그날 저녁까지 부정하게 된다라고 하는데, 의학적으로 보면 그쯤 되면 오염물이 빠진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집안에서요, 바퀴벌레 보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일단 잡죠? 아니지. 소리부터 지르지. 소리부터 지르고 그 다음에 남편을 불러요. 벌레를 잡은 후에는 그 자리를 닦아주지요. 아주 그냥 기본이에요. 위생적으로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날에는 이런 계명이 없어도 이렇게 행하고 있어요. 특히 코로나 시국에는 너무 잘 행하고 있죠. 오염된 물질이 옷에 닿으면 세탁을 하고요. 밖에 나갔다 들어와도 옷을 털고 들어오기도 하고 손도 깨끗이 씻어요. 어제 말씀처럼 이러한 규례를 정한 것은 공동체의 위생에 관한 것, 공동체가 특별히 병을 옮기는 전염병에 주의하기 위함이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과에 대한 신앙을 유지라고 했죠. 뭐가 전염되지 않도록, 이교도의 신앙이 전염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교도의 관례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대로 행하게 되는 것이죠. 이슬람 교도들이 보는 경전은 코란이라고 하죠. 먹을 것을 금지하는 부분들이 꽤나 많아요. 성경과 비슷하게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 중에서 코란 2장 173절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코란을 보지는 않았지만 그 중에 한 부분을 읽어드리면, 죽은 고기와 피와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 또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도살되지 아니한 고기도 먹지 말라. 그러나 고의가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먹을 경우는 죄악이 아니라 했거늘 하나님은 진실로 관용과 자비로 충만하심이라. 여기서 하나님은 번역된 것이지 알라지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딱 보니까 이게 성경인지 코란인지 잘 모르겠죠. 무슬림에게 종교란 생활의 일부가 아니라 생활 그 자체라고 이야기하죠. 코란은 일상의 계율로 심는 이 무슬림들에게는 아주 그냥 절대적으로 지키는 것들입니다. 금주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슬람과 유대교가 꽤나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슬람과 유대교는요, 양쪽 다 아브라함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정하지 않아요. 이슬람은 예수님의 자리를 마호멧에게 대신하고 있고요. 유대교는요 아직도 구원자 메시아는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슬람은 교주 마호메트가 계시를 받은 코란을 보고 있고요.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과 그냥 탈무드를 보죠. 이슬람과 유대교는 양쪽 모두 규례가 많아요. 특히 보수주의자들은 이러한 규례들을 철저히 지키면서 자신들의 신앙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세계 공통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나 하느님을 우리나라에서는 구별해서 쓰지만 구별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다. 이걸 증거하기 위해서 아주 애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표준어는 하느님이에요. 근데 우리는 신앙적으로 부르기 위해서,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으로 신앙생활 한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여호와이며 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예수님이 증거하신 아버지 하나님이다. 우리에게 아버지로 소개시켜 주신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이다. 왜냐하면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계세요. 나를 아는 자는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 것이요, 아브라함을 믿는 자는, 아브라함이 전한 말을 믿는 자는 역시 나를 알 것이고 하나님도 알 것이다. 언약 백성들이 계속해서 내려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해요. 그러니까 이것 중에 어느 하나만 빠져도 그거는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고는 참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안타깝지만 예수님이 다 빠져 있어요. 예수님이 빠지게 되면 아무리 구약 성경을 보더라도 그곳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없고 이 땅에 구원자 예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이 없어요. 다만 뭐만 남아요? 규례만 남아요. 그렇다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가 전수할 신앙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정한 짐승만이 아니라 부정한 짐승들도 모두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시고 어떻겠다고요? 심히 기뻐하셨어요. 문제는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자연 생태계가 역시 같이 타락하고 말았어요. 초식을 했던 동물들이 육식을 시작하게 되었고 사람들을 공격하게 되었죠. 생태계의 교란은 인간의 수명을 그냥 급속하게 단축하게 했습니다. 시편 90편에 보면 우리의 수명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지만 인생은 쏜살같이 빨리 지나가고 고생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과 동물들은 사람으로부터 전염됐어요.
이 부정은 자연으로부터 인간에게 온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부터 시작해서 자연에게로 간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타락하기 시작했던 거죠. 지금도 동물에 의해서 악성 바이러스가 나오는 것 같지만 실은 인간의 탐욕이 만든 생태계 교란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었다라고 전문가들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레위기의 핵심은 오늘 말씀 45절에 보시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여호와라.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른 이방 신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가 언제 나온 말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명확하게 선포된 말씀 아닙니까? 누가 너희를 이곳으로 인도하려고 하더냐라고 하면 여호와다. 여호와를 풀면 뭐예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러니까 우상 아니요, 이방 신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라는 것인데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거는 명령처럼 보이지만 초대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으로, 거룩한 도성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닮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이걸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다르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나도 하나님을 닮아야지. 그래요. 처음엔 노력을 해봐요. 그런데 안 되는 걸 알게 돼요. 우리가 닮아야 될 것은 순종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계명을 지키는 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닮아간다는 것은 그 말씀의 권위를 알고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연의 모든 것을 사람에게 맡기셨어요. 모든 것을 지으시고 난 다음에 맡기셨는데 맡겼을 때 어떤 의도로 맡겼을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유지하라고 맡긴 거예요. 그걸 다스리고 보호하라는 것이죠. 창세기를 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다음에 뭐겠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이들에게 주었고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되도록 하라고 사람에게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한 이유도 실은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한 것도 이러한 생태계를 보호하려고 하는 의도가 여기에 담겨져 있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래서 자연을 잘 관리해야만 합니다.
우리 사람만이 아니라 사람이 주가 되어서 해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동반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사람이 타락해서 자연의 생태계가 무너졌듯이 자연의 생태계가 무너지면 사람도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들을 학대하거나 스트레스를 주거나 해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먹는 육류를 이 어린 아이들은 공산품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랐잖아요. 뭐 병아리들도 보고 닭도 보고 막 동네에 막 뛰어다니는 것들도 많고 이렇게 같이 자랐는데 지금은 같이 자라질 않아요. 그냥 마트에 가서 보는 거예요. 그냥 그것을 사면 되는 거고 그냥 배달시켜 먹으면 되는 것이어서 생각하는 정도가 달라요. 실제로 살아있는 생물을 마치 공산품처럼 이렇게 찍어내듯이 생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요즘 이 시대예요. 그래서 이 시대는 그런 생태계의 무너짐을 말미암아 사람에게 많은 도전이 되기도 하죠. 우리는 이 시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일이에요. 오늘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실까? 이건 성경이 이야기하는 정한 것일까? 부정한 것일까? 지금을 사는, 오늘을 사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 섭리대로 이야기하신 그 뜻대로 구분할 일입니다. 모든 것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맡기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것을 잘 다스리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이것을 준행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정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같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거하고 그 뜻을 우리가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 이것들도 종교적인 면에서 다 있지요. 그런데 그것이 규례대로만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참뜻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찌 육신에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도 그렇고 우리의 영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건강하기를 원하여서 아주 최극단의 표현을 쓰시면서 우리에게 원하는 소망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거룩할 수 없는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것은 은혜지요. 이 은혜를 잊지 않게 해주시고 내 공로 아니요 주신 은혜임을 알고 그 거룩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원치 않지만 질병 중에 그리고 이 코로나 시국 중에 가정에 머물러야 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외롭지 않게 해주시고 그들의 육신도 곤고하지 않게 해주시고 그의 영혼도 지켜주시옵소서. 다 같이 모여 예배할 그날을 꿈꾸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